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중동사태는 지정학적 표면 아래 숨어있는 유대인과 아랍인 사이의 갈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은 종말론적 차원이기도 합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이스라엘 전쟁, 붉은 암송아지를 기다리며 라는 제목의 세르비아 작가 알렉산다라 바비치의 칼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023년 8월 16일부터 중동 모니터라는 웹사이트의 글 제목에는 이스라엘의 붉은 소 때문에 그 지역이 폭발할 것이라고 적혀있습니다. 이는 하마스가 가자 지구에서 이스라엘 남부를 침공하기 한 달 반 전입니다. 미국계 유대인 교수 노먼 핀켈스타인은 가자 지역을 세계 최대의 강제 수용소라고 불렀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아마도 가장 위험한 세계 위기를 촉발한 공격이 일어나기 3일 전 수십 명의 초정통 유대인들이 세계에서 세 번째로 가장 신성한 이슬람 유적지 알-아크사 모스크에 침입했습니다. 그리고 탈무드 의식을 수행했습니다. 여기서 세 번째로 가장 신성한 이슬람 유적지란 말은 메카, 메디나 다음으로 이슬람에게는 중요한 장소라는 의미입니다. 이 사건은 무슬림 세계에 상당한 충격을 안겨줬습니다. 그리고 이 일이 있은 뒤 사흘 뒤인 10월 7일 하마스가 소위 알-아크사 폭풍 작전을 벌여 가자지구 남부의 이스라엘을 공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중동 사태가 폭발했습니다. 알렉산다라 바비치는 근본주의 유대인들이 알-아크사 단지에 침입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고 지난 몇 년 동안 타협을 모르는 시오니스트와 메시아닉 유대인 정당에 기반을 둔 이스라엘 통치연합이 설립된 이후 더욱 그러했다고 말했습니다. 알-아크사는 템플 마운트에 위치해 있습니다. 템플 마운트는 한국어로 성전산, 아랍어로는 하람 알-샤리프입니다. 유대 전통에 따르면 세상은 그곳에서 현재 형태로 확정됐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이 흙으로 아담을 창조하셨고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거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곳에 처음 두 곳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유대 전통에 따르면 세 번째이자 마지막 성전도 그곳에 세워진다고 합니다. 템플 마운트는 유대교에서 가장 성스러운 곳으로 많은 유대인들은 여기에 발을 디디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도를 할 때도 이곳이 아니라 통곡의 벽에서 합니다. 그런데 성전산은 이슬람에게도 성스러운 장소입니다.
마호메트가 여기서 승천했다고 믿고 있으며 이슬람교에서 존경받는 성경의 유대인 선지자와도 관계가 있습니다. 그런데 앞서 제목에 언급한 붉은 암송아지의 의미도 심오합니다. 유대 율법에 따르면 유대인이 제3성전을 재건하기 전에 붉은 암송아지의 재를 템플 마운트, 성전산에 뿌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붉은 암소는 흠이 없고 아직 멍에를 매지 아니한 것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마침 2023년 9월 4일 영국의 미러지는 2000년 만에 처음으로 붉은 암송아지가 성경적 예언을 성취하며 마지막 때를 표시한다는 제목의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암소의 희생에 뒤따르는 성전 복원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은 그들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기독교인과 무슬림이 기다리는 메시아는 아니라고 합니다. 알렉산드라 바비치는 또 2022년 이스라엘 정부가 템플 마운트 활동가, 연구소, 복음주의 단체인 보네 이스라엘이 제물로 바칠 붉은 암송아지 5마리를 미국에서 수입하도록 도왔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하마스는 암송아지 수입이 성전산의 모스크 유대화의 새로운 단계를 의미한다고 경고했고 팔레스타인 봉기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바비치는 암소를 둘러싼 이야기의 전개는 제물로 적합한 암소가 3살이 될 때까지 흠집이 없어야 한다는 점을 고려해 면밀하게 진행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원을 건설하려면 알-아크사를 철거해야 하는데 그렇다면 세계대전은 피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메시아의 도래를 기다리는 이들에게는 세계대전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그리고 매우 강력하고 영향력 있는 미국 개신교 조직은 조속한 메시아의 재림을 바라면서 이스라엘 근본주의자들을 정치, 재정적으로 지원한다고 바비치는 설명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